네, 안녕하세요. 드리프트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드리프트 코인 보시면은 이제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팔 일 만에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낸 겁니다. 어, 팔 일 만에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낼 정도로 이게 조금 상승이 왔다, 상승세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구월, 구월 한 달만 봤을 때 상승이 나온다라는 추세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이제 유동성도 이제 그동안에 한 신규 코인이 몇 개나 상장을 했습니다. 네 개, 이번 주만 해도 네 개 이상은 상장을 했는데, 어, 앞으로도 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 유동성을 좀 뺏기는 편이 되거든요. 유동성을 뺏기더라도 순환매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올랐다가 줄어드는 이런 게 많아지거든요. 올랐다가 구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다시 한번 줄어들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드리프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 유동성이 한번 올라갈 때 여기나 여기나 이렇게 그 사전에 이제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펌핑 제대로 나오기 전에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끝자락에서 잡고 지금 올렸을 때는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 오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다라고 볼 수가 있고, 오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을 때 여러분들도 충분히, 어, 팔 일 전에 들어가는 거라서 미리 알려드리는 거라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백만 원을 내시면은 팔 일 만에 오십만 원을 벌게 되는 셈이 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적금이나 뭐 예금이나 뭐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여러 가지를 하셔도 좋지만, 어, 팔 일 만에 이런 식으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팔 일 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 주는 곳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의 세계에 오시는 건, 것들을 되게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이 오십만, 오십 퍼센트를 시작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뭐 엄청나게 급등 나오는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 오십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하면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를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일단은 오십 퍼센트부터 시작이다. 그래서 드리프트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 나오는 것들은 구십 퍼센트 이런 것들 나오는 것들은 뭐예요? 이런 상장 코인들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상장 코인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상장 소식을 또 알려드리고 있는데, 상장 소식을 남들은 몰라요. 남, 다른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나 다른 사람들은 많이 모릅니다. 저밖에 모르는 것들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상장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상장 소식에 대한 힌트는, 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알 수 있게 해놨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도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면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오, 오만 프로, 삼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어, 삼십 대고, 나는 일 대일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예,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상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오늘은 구월 십칠일이에요. 십칠일이고 지금 다섯 시 이십육 분을 지나고 있는데, 오늘 토시코인이 상장을 했습니다. 토시코인 상장했고 홀로월드 에이아이가 상장을 했는데 토시코인은 저는 상장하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고 이게 코인베이스 상장을 먼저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코인베이스에서 어, 물량을 갖고 있었던 게 있습니다. 그거를 코인베이스에서 매도한 다음에 테더로 바꿔서 좀 테더로 좀 보유 중에 있고요. 이거를 이제 제 개인 지갑으로 다시 옮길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이 상장 일정을 조금 정보를 알고 있으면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상장이 되면은 펌핑을 한다라는 사실, 이런 식으로 펌핑을 한다는, 한다는 사실 누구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들어가서 여기서 먹은 것만 해도 구십 퍼센트 정도는 돼요. 근데 이제 저도 음, 코인베이스에서 먹었을 때 저는 오십 퍼센트면은 그냥 나와버리거든요. 먹고 나와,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하는 걸 추구합니다. 그래서 이런 오십 퍼센트 먹는 이벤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내 자산이 오십 퍼센트 혹은 백 퍼센트에 가깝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장의 기회가 있는데 이거를 미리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미리 알고 이야기를, 어, 하는 건데, 이런 오케이엑스 바드코인 같은 경우, 어, 우리나라로 구월 한 십구일 정도 유티씨 시간 십팔 일 이제 열한 시니까, 어, 우리, 아, 따지면 십구 일, 한 일곱 시? 오후 일곱 시 정도 되겠네요. 네, 오후 일곱 시 정도에, 어, 상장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오케이엑스뿐만 아니라 뭐, 바이낸스 알파 이런 데도 상장을 하기 때문에, 네, 이런 상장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도 저처럼 좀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 수 있어요. 비싸게 팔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잘 잡으시면 오십 퍼센트에서 해외 거래소는 뭐 삼백, 뭐 육백, 뭐 천, 이 정도로 그냥 먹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서 기회로 삼고, 어, 같이 진행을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문자로 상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렇게 뭐 상장 예정 리스트 이런 것도 알려드리는데, 지금 오월 십칠일인데 이거 아직 상장 안 했어요. 상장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상장 예정 리스트고, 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점에 이것들을 한 번씩 검색을 해보세요. 그래서 상장을 했다라고 한다면, 어, 언제 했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가지고 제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장 코인들 이거 말고도 더 많이 있으니까 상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만 해도요. 상장 리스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